방송계 최고령 MC 송해가 심각한 건강 악화로 지난 14일 입원했습니다. 그는 지난 1월부터 장기간 병원에 입원해 올해 들어가 활동을 하지 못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최근에는 전국 노래자랑 MC에서도 하차를 선언하며 시청자들의 마음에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한편 MC 송해의 후계자가 조만간 전국 노래자랑을 이끌 누가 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많은 시청자들이 이 자리에 임영웅, 이찬원, 영탁 등 유명 트로트 가수들을 지목합니다. 일부 KBS 직원들은 전국 노래자랑을 다시는 이끌지 못하지만 송해 선배도 후임자 선정에 큰 관심을 보였다고 전했습니다. 최근 하루 이상 혼수 상태에서 깨어난 송해 선배는 임영웅을 만나 임영웅만 이룰 수 있는 마지막 소원을 털어놓았습니다. 송해 선배는 임영웅에게 MC 자리를 남겨줄까? 다음은 자세한 내용입니다.
송해 선배의 치료를 맡은 일부 아산병원 의사들은 송해에 입원한 이후 건강 상태가 좋지 않아 의사들이 면밀히 모니터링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송해는 이미 늙어서 몸이 이미 너무 약해서 치료에 오랜 시간이 걸릴 것입니다. 건강은 좋지 않지만 송해는 항상 낙관적이며 의사와 협력하려고 합니다. 최근 송해는 갑자기 하루 정도 혼수 상태에 빠졌고 깨어난 직후 무척 좋아하는 후배 임영웅을 만나자고 제안했습니다. 송해 선배님이 정신 차린 김에 임영웅에게 중요한 임무를 부탁하고 싶다고 했는데요. 임영웅은 송해 선배의 가족들로부터 이 소식을 듣자마자 곧바로 아산병원으로 향했습니다. 송해 선배는 올해 초 나이 드신 관객들을 위한 새로운 음악 프로그램을 기획했다고 밝혔습니다. 송해는 오래전부터 이 계획을 소중히 여겨왔지만 질병으로 인해 이 계획을 미루게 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근에는 더 이상 그 계획을 이어갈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임영웅 같은 든든한 후배에게 물려주고 싶어 했습니다. 송해의 말을 들은 임영웅은 자신의 능력을 칭찬해 준 선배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며 눈물을 쏟았습니다. 임영웅은 선배님의 마지막 소원을 이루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최신 정보가 있으므로 업데이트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